기본 성질이야. 부등식의 기본 성질들. X가 A하고 B 사이야. Y는 C하고 D 사이야.
왜요?
만약에 이렇게 주어져 있어. 왜가 아니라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아, <laughs> 네.
어? 응. 그러면 X 더하기 Y는 뭐하고 뭐 사이에?
X 더하기 Y는
어. 음. X랑 Y를 더했을 때 제일 작은 수는 뭘까? X에서 제일 작은 수랑 Y의 제일 작은 수를 더한 게 X 더하기 Y의 제일 작은 수겠지.
아, 대답하려고 그랬었어요.
어, 그래?
네.
그래. 오케이, 큰 건 대답해봐.
큰 건요.
제일 큰 건?
B 더하기 D.
그치, B 더하기 D, 그지? 잘했어요.
잘했죠?
어. 그 다음에 자, 이제 엄청 어려운 문제. X 빼기 Y의 범위. 와, 짱 어렵다. 이거 어떻게 되게?
A 빼기 C.
A 빼기 C.
맞아요?
틀렸어.
<laughs>
<laughs> 틀렸어요. 자, 자, 뭘까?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래. X 빼기 Y.
이건 값을 아, 자, 아 잠깐만요.
음.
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
제일 아니 잠깐 헷갈리네.
어.
제일 작은 걸 구하라고요?
어. X 빼기 Y 제일 작은 값은
제일 아 진짜 B 마이너스 D.
B 마이너스 D. B 마이너스 D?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이거 알 것 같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큰 걸 하려면은 제일 큰 거에서 이, 이 이거부터 하면 안 돼요?
X 빼기 Y의, 자, 해봐.
이거부터 할게요.
X 빼기 Y의 제일 큰 값.
그 말하면 안 돼요?
오케이.
B 마이너스 C.
오, B 마이너스 C 틀렸어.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B 마이너스 C 틀렸어.
네, 맞는데. 이거 제일 큰 값 구하는 거잖아요.
X 빼기 Y의 제일 큰 값.
네.
어, 미안해, 맞았나? 맞았나? 아, 나 헷갈렸다.
아, 틀린 줄 알았네.
미안해요. 내가 헷갈렸어. 아, 제, 그래 맞았네? 오케이, 제일 작은 건 뭐야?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B 마이너스는 어떻게 구했어?
이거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거 뺀 건데.
그래, 그러면 제일 작은 건 뭐겠어?
A요.
반대로, 반대로 제일 작은 거에서 제일 큰 걸 빼야 되지.
제일 큰 걸 빼야 돼요. A 마이너스 D죠.
그렇지! 바로 맞추네. A 빼기 D. 그래, 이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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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잘했어. 십사만 원짜리. 자. <laughs> 잘했어. 진짜 어려운 문제. 이거는 네가 못 맞출 문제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틀릴 문제야.
아, 아니에요.
X 곱하기 Y의 범위. 이걸 할 수 있을까?
이것도 말씀하시면 안 돼요.
어, 이건 네가 백 퍼센트 틀려. 맞출 수가 없어.
왜요?
해봐. 아, 한번 답이라고 제일 작은 게 뭔지 맞춰봐. 제일 작은 게 뭘지 아무거나 불러봐.
꼭 가운데 있는 게 곱하기 해야 돼요? 부호가?
둘을 곱하니까 x랑 y를 일단 곱해야지.
네. 잠깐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불러봐.
어? 아니, 어, 생각을 하고 해야죠.
아무거나 불러봐. 알았어, 알았다.
저희 맞출 거예요.
그래. 이거 맞출 수가 없다니까.
여기서 만약에 맞추시, 맞추면 뭐 해주실 거예요?
어. 맞추면 맞추면
제가 틀릴 수밖에 없어요?
어 맞추면 김밥에 라면.
아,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야, 한 문제 맞추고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야?
맞출 수가 없다니까.
아, 그래요? 네, 꼭 이게 나 답이 안 나오는 문제 같은 거네요.
아니야, 아니야. 답은 있어.
그래요?
어, 이거 A, B, B, D?
<laughs> 왜요?
틀렸어. 냐고? 봐봐. 답을 말하고 나서 답을 말할게 먼저. X랑 Y랑 곱한 것들은 에이씨가 있고 에이디가 있고 또 비씨가 있고 비디가 있지. 아이고, 비디. 이 중에 제일 작은 게 여기 오고 제일 큰 게 여기 오는 거야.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어,
내가 틀릴 거라고 했지.
네.
응? 아무거나 써도 틀려. 어? 정확한 거는 그냥 이 중에 제일 작은 게 여기 오고 제일 큰 게 여기 가는 거야. 왜 그럴 것 같아? 부호 때문에 그래.
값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요.
아니 아니 부호 때문에 그래. 부호.
제가 예상을 해서 부호를 만들어 봤는데요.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하면 이렇게 나와요.
와, 그걸 예상했어?
네.
다른 경우도 해보지 그랬어.
<laughs> 다르게 해볼 걸 그랬나 봐요.
<laughs> 어. 어쨌든 음, 곱하기랑 심지어는 나누기도 똑같아. 나누기도 음, A 나누기 C, A 나누기 D, B 나누기 C, B 나누기 D 중에 제일 작은 게 여기, 제일 큰 게 여기야. 어이 어이 어이. 그렇지? 맞지?
네.
이해됐어요?
네.
쉽지?
네.
근데 이거는 정말 쉬운 문제야. 이제부터 너를 어렵게 할 거야.
아,
자, 뭐야? 어이, 야 뭐야 왜 안 써져? <laughs> 어, 야, 진짜 어려운 건 이제부터 이거야.
제가 맞춰볼게요.
X가 여긴 등호가 없고 여긴 등호가 있어.
네.
여기 Y는 여기는 등호가 있고 여기 등호가 없어.
진짜. 이러니까 제가 당연히 모르죠.
그지 어렵지? 이제 x 플러스 y부터 네가 틀릴 거야. 자, x 플러스 y 하고 의 범위가 어떻게 되게? 해봐. X 플러스 y.
아, 어렵다.
아, 아닌 것 같아요.
보여줘봐. 어, 지워버렸어? 야, 그냥 하, 괜찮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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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과정을 지우는 중이에요.
세상에, 풀이 과정도 있었어? 궁금한데?
됐다. 이거 어차피 녹화되잖아요.
그럼요. 음, 틀렸어.
어, 어, 이거 아니에요. 저 잘못 썼어요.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랬구나. 어쩐지 틀렸어.
그래도 틀렸잖아요.
<laughs> 애가 너무 즐거워하나? 봐봐. 엑스와이에서 제일 작은 게 A 플러스 C야?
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X 더하기 Y가 A 플러스 C가 될 수 있어? 같을 수가 있어?
아니요, 될 수 없는데요.
될 수 없지. 왜? A가 포함이 안 되니까.
당연하죠.
그지? 그러니까 이거 등호가 없어야 돼.
없어요.
B 더하기 D도 어때?
제가 실수했네요.
그래, B 더하기 D도 어때?
동영상 돌려보세요. 저 처음에 이렇게 썼다니까요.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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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 진짜 억울하네. 저 생각을 조금만 더 했더라면 지웠을 거예요, 진짜.
아, 알았어요.
아,
B 더하기 D도 어떻게 써?
아유, 아이.
B 더하기 D도 손으로 안 돼. B 더하기 D도 등호가 없어야겠지, 그지? 이해됐지? 그지? 아야야. 야. 야, 그만해, 그만, 그만. 아, 진짜. 아, 다 맞췄네. 아이, 잘했다.
그죠?
어, 아이, 잘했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야, 야.
아이고.
이거 아니야. 어.
왜 안 들어가요?
이거 찍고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골라라고? 이거 진짜 이상한데?
아.
도저히 풀 수가 없는데 이거. 내가 지우자. 아, 이, 이 손으로 하라니까. 이.
어? 뭐야 이거?
어, 멋지다.
그래? 근데 나 틀렸다. 이거.
아, 선생님도 틀리셨으면서 선생님 지금 몇 번째 틀, 열한 번째 틀리시는 거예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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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